두 번째 질문을 많은 분들께서 또 해주셨는데 두 번째 질문은 우리 혜정 씨가 좀 해주실까요?
어, 저는 조금 개인적인 질문을 해볼까 해요. 여기 질문에 있는 거 말고 제가 갈상돈 박사님을 개인적으로 알았을 때 제가 질문을 한 적이 있어요.
네.
어, 집에서는 소통을 잘 하시냐라고 했더니 어, 잘 안 됩니다.
음.
하고 싶은데 잘 안 되네요. 막 이러셨어요.
그렇죠. 보이는 게 전부는 아니잖아요.
네, 그러니까 아무래도 이제 외부와 내부 집에서의 모습은 좀 다를 텐데 그래서 제가 강미선 우리 갈상돈 박사님의 아내분께 질문을 좀 하고 싶은데요.
아하, 이거는 전혀 계획에 없던 질문이거든요.
네. 오늘 갈 박사님께서 지금 경청과 소통의 힘이라는 책을 내셨단 말이죠.
네.
집에서는 어떤가요?
이게 사모님 솔직하게 말씀을 해주셔야 됩니다.
네.
왜냐하면 인간 갈상돈에 대한 얘기를 해주셔야 되거든요.
그렇죠. 네.
외부로 봐서는 정말 뭐 정말 똑똑하시고 예, 완벽한 남자입니다.
박사 갈상돈 말고. 그렇죠.
예, 하지만 집에서는 어떤 남자인가요?
인간미를 보여주세요.
네, 솔직하게 말씀 부탁드립니다.
여기 저기 옆에 <laughs>
뭐 어떤 분이시길래 목이 메어서 지금 말씀을 못 하시는 것 같은데요. 솔직하게 편안하게 말씀해 주십시오.
솔직하게 말하면 음, 항상 정답을 말씀드리겠습니다.
네,
항상 소통과 <laughs> 대화를 항상 꾸준하게 해오고 제가, 제가 결혼하면서부터 어, 현재까지 한 가지 이슈가 있으면 끊임없이 대화를 합니다.
네,
그리고 그 해결책이 나올 때까지 어, 보통은 하루 내에 결론이 나기는 하는데 항상 제 얘기를 듣고 그리고 아까 딸하고도 그런 얘기가 있었는데 음, 소통 과정 중에 항상 언쟁이 붙죠. 누구나 아마 모든 과정이 다 그럴 겁니다. 근데 그 과정을 통해서 결론은 항상 생산적이고 긍정적인 반응으로, 방향으로 결정이 납니다.
네, 알겠습니다. 어, 갈상돈 박사님에 대해서 그 집안에서의 그 이 사람에 대한 부분에 대한 말씀을 해주셨는데 어, 계속 저를 보고 말씀을 하시길래 제가 앞으로 제가 어떻게 살아야 될지 앞으로 제 인생의 롤 모델을 우리 갈상돈 박사님을 제 인생의 롤 모델로 삼아야 될 것 같은 예, 그런 생각이 드는 것 같습니다.
네, 눈을 못 마주치시더라고요. 계속. 네. 네, 그런데 끊임없이 제가 볼 때도 어, 소통을 하려고 노력하시는 모습이 저한테도 이제 그렇게 하셨거든요. 이해가 안 되는 부분이 있으면 반드시 이렇게 질문을 하시고 본인이 이해가 될 때까지 이렇게 어, 이야기를 많이 하려고 노력하시는 모습이 아마 집안에서도 그러지 않으셨나 싶습니다.
그러면 정리를 해보면은 우리 갈상돈 박사님의 그 키워드는 소통이네요. 예.
그렇죠.